운이 나쁜 사람은 낭비가 많다. 판단이 빠른 사람과 일하면 큰 도움이 된다. 이 기획은 이렇게 하면 될 겁니다. 이건 아닙니다. 아, 이거라면 당장 할 수 있습니다. 처럼 일이 바로 진행된다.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할 수 있어서 아주 기분 좋게 일할 수 있다. 다들 부족한 시간을 짜내 모였는데 리더가 시간을 낭비해도 불평하기 힘들다. 돈을 낭비하면 엄청난 비판이 쏟아지는 데 반해 시간 낭비에는 의외로 관대하다. 그러나 인생은 기본적으로 시간이므로 돈보다 시간이 더 중요하다. 시간 외에는 공통 자원이 없는 인생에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지 않는 리더가 있으면 그야말로 시간 도둑이다. 구속시간이라는 용어는 정말 정확한 말이다. 그야말로 사람을 구속하는 짓이다. 그렇다면 구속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사람이 운도 끌어당길 것이다. 예를 들어 저예산으로 빨리 영화를 찍는 감독이 있다면 점점 일이 많이 들어올 것이다. 다른 사람이라면 한 달이나 두 달씩 걸리는 일을 이 주 만에 네, 다 찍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내용도 일정 수준에 도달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다시 일을 맡길 것이다. 기회가 척척 올 거라는 얘기다. 이런 사람은 일을 끝냈을 때 완성된 형태를 또렷이 볼 수 있다. 일 잘하는 사람이 일을 정말 빨리 하는 건 목표 지점의 이미지가 보이기 때문이다. 일이 늦고 꾸물대 운이 나쁜 사람은 목표 지점이 보이지 않는다. 완성된 형태를 모르므로 혹시나 해서 이것저것 직접되는데 그 낭비가 엄청난 시간과 에너지의 손실로 이어진다. 성공한 사람이 대체로 판단이 빠른 이유는 모두 목표 지점을 똑바로 보고 있어서다. 여기서는 이게 필요해요. 자, 잘 부탁해요 라며 낭비를 줄이는 것이다. 물론 중요한 결단은 시간을 충분히 들일 필요가 있다. 요컨대 우선순위다. 무엇에 시간을 들이고 들이지 않을지의 기준이 분명하면 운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다. 낭비를 줄이면 본질이 보인다. 본질 직관의 사람은 운이 좋다. 사람들 중에는 세부사항까지 중요하게 여기는 완벽주의자라서 성공하는 사람도 있다. 완벽주의자로 성공한 사람은 아주 세부적인 부분까지 신경을 쓰면서 우선순위도 잘 지켜 많은 업무량을 모두 처리함으로 상당히 우수한 사람이다. 보통은 너무 세부적인 부분에 집착하면 시간이 부족해서 마감을 맞출 수 없다. 논문을 제출하는데 너무 치밀하게 조사하다가 마감 기한을 맞추지 못하면 아예 안 쓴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완벽주의에 집착하기보다 굳이 말하자면 본질을 직관적으로 확 움켜쥐고 단숨에 목적을 향해 달리는 본질에 직관적인 사람이 운을 끌어당긴다. 이런 사람은 괜한 일을 하지 않고 포기하는 판단도 빠르다.
불가능한 일에 한없이 매달리지 않으므로 결과적으로 운이 나쁘지 않다. 자신이 가진 능력을 여러모로 연마하려고 노력하나 본질은 잊지 않으려고 한다. 무슨 일을 할 때나 이 작업의 목적이 뭔지 본질을 놓치지 않으려고 주의한다. 지금 하는 일의 본질이 돈을 버는 거라면 이념이나 사명을 생각하는 데 노력을 허비할 필요가 없고 결국은 돈을 벌려면 무슨 일을 해야 하지? 에 집중하면 된다. 혹은 인간관계를 쌓는 게 목적이라면 최대한 교류하는 시간을 늘려야 한다. 종종 친목회라고 해서 참석했는데 전혀 대화를 나누지 못할 때도 있다. 친목회라더니 이 사람과 인사, 바로 다음 사람과 인사만 했어. 이렇게 인사만 하다가는 전혀 친목을 도모하지 못한다. 이렇게 본말이 전도된 경우도 많다. 지금 하려는 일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 본질은 무엇인가? 그렇다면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유연하게 사고하는 사람에게 운이 향한다. 본질을 잡으려면 낭비를 없애야 한다. 낭비를 없애면 이건 필요 없어, 이것도 필요 없어 라고 점점 필요 없는 게 사라져 본질이 분명해진다. 운이 좋은 사람은 낭비를 없애고 본질을 파악하기 때문에 판단이 빠르고 실수가 적을 수밖에 없다. 이기는 말에 올라타라. 자유로운 스승 밑에서 훌륭한 제자가 성장한다. 인간 세상에서 누구를 따를 것인가는 아주 중요하다. 사실은 이게 전부일 때도 있다. 과거 전국시대 무장들은 누구 밑에 들어갈지 누구와 동맹을 맺을지로 거의 운명이 결정되었다. 이기는 말에 올라타라라는 말이 있는데 자신이 따른 무장이 망하면 아무리 내가 노력해도 이길 방법이 없다. 이기는 스승 밑에 들어간다. 잘 나가는 감독을 찾아간다. 이기는 무장에게 가면 운이 따른다는 것이다. 행복의 기준을 단순화한다. 일단 몸을 따뜻하게 한다. 일단 몸이 따뜻해지면 기분이 좋아진다. 몸이 차가울 때나 졸릴 때 컨디션이 무너진다. 컨디션이 살짝 나빠졌다 싶으면 몸을 따뜻하게 하거나 수면을 보충하면 대체로 좋아진다. 또 행복의 기준을 아주 단순하게 정하면 그것만 충족되면 행복해진다. 나는 미스터리 소설을 좋아해서 웨스트레이크나 로렌 블록, 이바노비치 등 좋아하는 작가 리스트를 잔뜩 만들어 놓았다. 이들의 신작을 차례차례 읽으면 행복해진다. 그 작가가 수십 권의 책을 쓰고 마음에 드는 시리즈까지 있다면 대만족이다. 헌책방을 돌아다니며 그 책들을 다 갖춰놓으면 왠지 마음이 안정된다. 이것만 있으면 평생 잘 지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아주 낮은 기준을 설정해 놓으면 일이 안 풀려도 이걸 읽을 자유만큼은 빼앗기지 않아 라고 생각하면 되므로 마음이 풍요로워진다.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평생 걸려도 다 못 볼 정도로 영화가 많을 테니 영화만 있으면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할 것이다. 나는 책만 있으면 일단 다른 건 필요하지 않다. 현대는 이것만 있으면 일단 기분이 좋아진다는 것을 쉽게 구할 수 있는 시대다. 그러므로 내 마음에 드는 것과 취향을 파고들어 편애하는 것을 만들어보자. 신경 안정제가 될 존재를 찾는다. 내가 있는 세계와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소설이 있다. 게다가 그런 소설을 시리즈로 여러 권 읽으면 이 세계와는 전혀 관계없는 세계가 시리즈에서 이어지므로 또 다른 현실 세계가 나타나 그곳으로 도피하면 마음이 정리되기도 한다. 독서는 오락일 뿐이지만 나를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정신의 항구 같은 존재다. 독서 시간을 매일 갖는데 책이란 내게 그 시간만 있으면 일단 안심하게 되는 신경 안정제다. 일종의 스누피에 등장하는 라이너스의 담요 같은 것이다. 라이너스의 담요처럼 정신을 안정시켜주는 존재를 일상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항상 그곳으로 돌아와 정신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다. 부정적인 마음이 들거나 너무 흥분했을 때 평상시로 되돌릴 방법이 있다면 운에 휘둘릴 일은 없다. 운을 잘 조절하는 핵심은 지나치게 흥분하지 않는 것, 정신적으로 궁지에 내몰리지 않는 것, 아무 일도 없는 평상시의 일정한 상태를 늘 유지하는 것이다. 나는 시리즈물을 읽거나 몸을 따뜻하게 하거나 사우나에 들어가 땀을 흘리거나 수영장에서 잠수하는 등 마음을 일정하게 유지하게 만드는 여러 방법을 가지고 있다. 일정하다는 말은 그야말로 자연스러운 중립 상태를 말하는데 나는 그렇게 만드는 계기를 의식적으로 만들고자 노력한다. 의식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판단력이 둔해지지 않는다는 효과가 있다. 운 좋은 사람을 단적으로 표현하면 판단에 실수가 없는, 즉 판단력이 좋은 사람일 것이다. 판단을 잘해서 좋은 인생을 사는 것이다. 누구와 결혼할지, 어떤 일을 시작할지, 지금 이 일을 계속할지, 오늘 파티에 갈지 등 다양한 일을 판단하고 잘 해내는 게 운이 좋다는 것이다. 나는 피곤하거나 판단력이 흐릴 때 중대한 결정을 내려 큰일을 당한 적이 몇 번 있다. 그래서 중요한 판단을 내릴 때는 자신의 의식을 일정한 상태로 유지해 판단력이 흐려지지 않도록 한다. 판단력이 흐려지면 좋은 운을 잡지 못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자. 운이 좋아지는 상품은 없다. 어떤 상품으로 기분이 좋아진다면 그걸로도 충분하다. 이걸 가지고 있으면 운이 좋아집니다. 혹은 이걸 사면 운이 올 겁니다라는 것들 말이다. 성공한 사람 가운데 이게 있어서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의 운을 연 것은 가지고 있는 물건이 아니라 방법이 좋았기 때문이다.
당신 행운의 색깔은 오렌지색이에요 라는 이야기를 듣고 오렌지색 물건을 지니고 다녔더니 기분이 좋아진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다만 그걸로만 현실 세계가 바뀌는 일은 없다. 바뀐다면 이걸 가지고 있으니까 내게 행운이 올 거야 라는 자신감이 생겨 운을 받기 위한 현실적인 노력을 해서다. 그저 물건에만 의지하면 그 심리를 돈벌이로 이용하는 사람들의 좋은 먹잇감이 될 뿐이다. 길조만으로 주위를 채운다. 점 같은 데서 아무리 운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불운이 없진 않다. 그러나 운이 좋다는 얘기를 믿고 언젠가 내게 운이 올지도 몰라 라고 생각하기만 해도 힘이 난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내게 좋은 점이나 예언은 믿고 나쁜 말은 무시하면 된다. 적당한 거리감을 두고 접근하는 것이다. 이상한 일이 일어나도 이건 길조야 라고 생각하면 전체적으로 운이 좋아지고 좋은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하며 죽을 수 있다. 찻잎이나 검은 고양이가 행운의 조짐인지 불길한 조짐인지는 증명할 수 없으니 모두 길조로 보고 내 주위를 길조로만 가득 채우면 엄청나게 비싼 개운 상품을 사지 않아도 될 것이다. 적어도 불길한 조짐을 믿는 사람보다는 훨씬 즐겁고 밝은 인생을 지낼 게 확실하다. 사이토 다카시 저자의 인류로 만드는 운의 공식이라는 책이었는데요. 그 누가 막 뭐 운이 좋네 나쁘네 뭐가 어떻네 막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 있잖아요. 친구가 그럴 수도 있고 뭐 아는 뭐 분들이 그럴 수도 있고. 저는 한국에 살 때 혼자 주로 다녔는데 그 오장동에 살았어가지고 동대문 운동장역이었나? 거기서 이렇게 내리면 진짜 맨날 그 똑같은 <laughs> 그 이렇게 뭐 뭐지? 그 도를 하십니까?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항상 뭔가 무슨 골상? 막 별의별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럼 뭐가 좋대요. 그 뭐 서서 이렇게 얘기를 한 것도 아니고 걸어가는 동안 쫓아와서 계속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계단 올라가야 되는데, 어, 그냥 좋은 얘기는 듣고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갔어요. <laughs> 이 책에 나온 걸 보는데 내, 내 제가 예전에 하던 짓이랑 비슷해가지고 좀 웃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얘기만 듣고 안 따라간다. 그 제가 팀을 옮기잖아요. 전에 거 아마 들으신 분 아실 거예요. 좀 매니저랑 트러블 있어가지고 이제 매니저의 매니저랑 대화를 해서 긴장도 많이 하고 진짜 괴로웠는데 결국 옮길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에 누구를 따르냐가 엄청 중요하다 이 말을 보니까 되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내가 떠나고 싶은 게 괜히 든 생각이 아니구나. 진짜 너무 괴로웠기 때문에 잘한 일이다 생각이 됐어요. 그러니까 좀 위안이 됐고, 성격이 운명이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근데 진짜 맞는 게 그 예전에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그게 딱 끊겼는데 진짜 저는 한 십몇 년 전에까지만 해도 뭔가 저를 지켜주고 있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어, 이것도 잘 되고 이것도 전혀 잘 안 되고 있었는데 혼자 잘 되고 있다 생각한 거야. 잘 몰라가지고. 그땐 또 에스엔에스 이런 것도 활발하지 않았어서 비교 대상도 막 딱히 없고 어, 난 정말 괜찮아. 막 잘하고 있어 막 이러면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아는 거죠. 아, <laughs> 내가 그렇게 잘하고 있지 않았구나. 그러면서 좀 우울해지고 어, 난 잘 될 거야. 뭔가가 나를 지켜주고 있고 이런 생각이 다 사라진 것 같아요. 음, 지금은 또 다시 그렇게 생각하고 싶긴 한데 이 책을 보니까 또 예전에 좀 어렸을 때 그런 긍정적이던 제 모습이 생각나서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못 버텼어서 그랬나? 어쩌면 지금보다 삶은 더 괴로웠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정신승리를 하지 않으면 못 버티니까 그랬나? 꼼꼼하게 생각해 매사를 어렵게 꼬는 사람이 많은데 일단 단순하게 생각해 에너지를 괜히 낭비하지 않는 방식이 오늘 끌어당긴다. 그래 합시다. 좋아요. 이렇게 해놓고 뒤에 아, 네 미안한데 생각해봤는데 이런 사람 때문에 결정을 직관적으로 잘하는 사람을 처음에 보면 좀 안 믿기잖아요. 왜냐면 마음을 바꿀 수도 있고 뭔가 일이 성사되기 전까지는 전 좀 안 믿는 편인데 그런 경우가 아니고서는 정말 어떻게 보면 경험이잖아요. 미니멀리즘도 옷을 여러분들 예전에 다 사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뭘 어울리고 어떤 옷은 안 입고 이걸 사면 절대 안 입는다 이런 거 아니까 직관적으로 내 옷이다 아니다 딱 판가름이 나는데 인생의 많은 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문가들일수록 뭔가 구체적으로 일부터 백까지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딱딱딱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능적으로 뭐가 맞는지 딱 안다고 하잖아요. 내 삶에 관련된 거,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을 하는 거, 비즈니스라는 걸 수도 있겠고 그런 거에도 여태까지 쌓아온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기. 다들 행복하고 단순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